어저께 저는 만달로리안 시즌2를 다 보고 잤는데 스타워즈 팬분이었으면 다 막 매우 감동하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제가 아쉽게도 스타워즈 팬이 아니라서 스타워즈 팬이시면은 뒷부분을 보고 초감동에 빠지셨을 거예요, 아마. 이번 영상은 제 영상 중에 지곶동 단독주택이라고 올린 매물이 있어요. 이제 그거 갖고 문의가 상당히 많이 오시는데 문의하시는 마음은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제가 설명에 써놓은 사항하고 이렇게 다시 재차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아서 아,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시고 설명을 안 보셨구나 이 생각이 들어서 이제 다시 잘 보실 수 있게 말씀을 드리고, 금액은 일단 5억 2천입니다. 5억 2천이고 전화상으로 지번이나 가격 내고 안 되냐고 물어보시면 제가 대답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보지도 않으신 거를 미리 네고의 가능성을 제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점은 말씀을 못 드리고요. 그리고 유튜브의 특징인지 유독 그런 건지 제가 유튜브에 전화번호를 공개하니까 문자 문의 남겨주시는 분 많은데 제가 올려드리는 매물 특징상 문자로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문자로 뭘 답변을 해드리면 프로먼트가 남기 때문에 제가 딱 정확한 팩트 위의 사항은 문자로 남기지 않는 게 제 기본 프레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담은 웬만하면 전화로 해주세요. 문자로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안 해드리고요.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없는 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딱히 제가 전화도 다시 드리지 않습니다. 지곶동 매물은 명확하게 말하면 단독주택 매물이 아닙니다. 토지를 파는 건데 토지에 주택이 토지 외 건물로 부속되어서 매매되는 경우고요. 토지를 주로 보시고 제시 외 건물이 있으니 그것까지 구입하실 분들이 보셔야 되는 매물 소개고요. 거래도 토지 기준으로 하고 주택 기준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화하셔서 가격만 물어보고 앞도 없고 뒤도 없고 인사말도 없고 가격만 물어보고 끝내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가격은 5억 2천입니다. 그리고 방문하시기 전에는 지번 공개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이거는 주인한테 주소 지번 미공개하는 내 동의를 받고 하는 거기 때문에 주소 공개는 따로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토지라 크게 설명드릴 건 없어요. 토지라 크게 설명드릴 건 없는데 일단 뭐 위치 정도는 대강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위치 대강 설명드릴게요. 위치는 여기 지곶동이라고 있어요. 지곶동이라고 있는데 여기 새마역하고 고산대역 있고 여기서 이렇게 쭉 빠져서 이쪽에 보면은 세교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가장산업단지, 요 바로 뒤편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자, 이제 세부사항 설명드릴 건데 가격은 5억 2천입니다. 이제 이거를 안 보시고 가격 문의하시는 분은 동영상 안 보고 전화하신 거겠죠. 보셔야지 이제 이해가 됩니다, 선생님들. 그리고 대지 면적은 원래 약 한 660제곱미터라 200평인데 도로 면적하고 이렇게 내놔야 되는 면적들이 있어요. 이게 옛날에 이제 논밭에 있는 거라서 도로를 갖다가 이게 내가 만들어서 내가 도로로 쓰고 옆집하고도 뛰고 뭐 요렇게 되는 면적이에요. 그래서 건축 면적 용적률 계산할 때는 용적률은 지금 18%가 안 돼요. 그리고 계산할 때 원래 그 도로까지 들어간 면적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660제곱미터인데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약 요 정도 된다는 얘기거든요. 요 설명을 좀 정확히 들어주시면 합니다. 그리고 지금 주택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주택이 워낙 좀 연식이 된 매물이에요. 언제 된 매물이냐면 97년, 97년이 언제냐? 오래됐죠? 97년, 20년 넘은 매물이기 때문에 뭐 새로운 그 상태를 생각하시고 하자담보 책임을 묻고 주택을 구입하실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제가 토지로 거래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토지로 거래합니다. 주택으로 문의 주시면 안 되고요. 주택을 주로 보셔갖고 하시는 매물이 아니에요. 이제 주택이 23년 된, 24년 된 주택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이제 골조가 경량 철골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흔히 보는 이게 판넬조보다 좀 난데 외부에서 보기에는 그렇게 안 보일 수는 있는데 어쨌든 그런 건물이기 때문에 전원주택을 보겠다 이러신 분들은 곤란하고, 그리고 여기 시골 아닙니다. 시골 아니라서 농가주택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안 맞아요. 농가주택은 여기보다 더 내려가셔서 안성 같은 데 내려가셔서 평택 이하로 내려가셔서 찾으셔야 되고요. 저는 농가주택은 따로 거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곶동 단독주택 간단하게 설명드렸고, 어쨌든 주택이 있으니까 내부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